의혹의 검찰 역사를 오늘 끝냈습니다. 방금 검찰청 폐지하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정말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검찰개혁 그리고 수사기소 분리, 거기에 더해서 잘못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고쳐 쓸 수 없는 검찰청을 폐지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오늘 드디어 검찰청 폐지하는 정부조직법을 개정했습니다. 다 같이 박수! 여러분, 개인적으로 오늘 일부러 노란 넥타이를 좀 맸는데요. 사람들이 노란 넥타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오늘 뭐 무슨 일 있냐, 파란색을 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제가 오늘 이 노란 넥타이를 맨 이유가 있습니다. 검찰개혁을 누구보다 바랬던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검찰개혁 같이 한다라는 의미로 한번 매봤습니다. 잘 어울리나요? <laughs>